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슬라임을 해볼 건데, 첫 번째는 보라색, 보라색 머메이드 슬라임 이천 원을 슬라임을 갖고 놀아볼 거네요. 아, 또 소리가 너무 좋아요. 봐봐요. 들어봐요. 저 최대한 소리를 냈어요. 어, 완전 도전같이 빼지네. 여기가 약간 이렇게 평평해서 되게 느낌이 좋아요. 약간 댕댕한 느낌도 있는데 이렇게 잘 되고, 어, 이렇게 확! 확 잘 늘어지지 않아요. 어, 약간 천천히 힘을 약간 줘야지 이렇게 늘어나요. 어, 늘어나요. 어, 으, 으. 느낌은 좋은데 좀 많이, 많이 끊겨요. 네, 이거 바풍 될 것 같은데 안 되더라고요. 이걸로 또 슬라임, 이 슬라임으로 어, 어, 말랑이를 만들어가지고 이 슬라임으로 가지고 이 슬라임이 부족해요. 그럼 바로 다음 슬라임, 두 번째 슬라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슬라임은 바풍 슬라임인데 이것도 이거는 스파틸드 문구점, 아니 스파틸드 다이소에서 산 건데 또 똑같이 스파틸드 다이소에서 샀어요. 이거는 바풍 슬라임 어, 이천 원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한번 눌러볼게요. 처음부터 이렇게, 이렇게 평평, 평평, 평평하게 뜨려면 저렇게 이렇게 해주고, 음, 짠! 뒤에 봐봐요. 완전 푸딩. 어, 이거 진짜 푸딩이네. 푸딩 같아요. 짠. 이거는 바풍이 되는 거라서 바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거품을 해볼게요. 봐요, 이게 잠시만요. 아, 끊어지면 안 돼, 여기. 제가 진짜 되게 무서워. 하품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진짜 벌써부터 바풍이 되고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시, 시, 시작. 오, 미, 오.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잠깐만요. 안 보였어. 여기 이렇게 바풍이 됐어요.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바풍이 됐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보자. 됐다. 이렇게 손바닥을. 오, 그래서 안 터지는? 가, 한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이번에도 바풍이 됐습니다. 에, 잠깐만요. 이렇게 바풍 보이시죠? 예, 보이, 보여주고 싶은데, 예, 그러면 바로 떨어져가지고. 잠깐만요. 짠, 어마요. 아니, 바로 이렇게 떨어지면 어떡하니. 아이고. 문질 이렇게 해주고. 오, 바풍 잘 된다. 짱 잘 돼. 이렇게 떼주면 문질문질. 으, 으. 아니, 나는 이렇게 많이 터지니? Oh my. 괜찮아요. 자, 네. 소리 들리시죠? 이참에 에이에스엠알? A S M R.
음. 자, 에이에스엠알 잘 들으셨어요? 자, 제가 한번 더 좋은 소리를 내줄게요. 내주. 호, 호, 오. 오. 잠깐만요. 안녕. 자, 안녕, 안녕. 자, 얘는 너무 좋았죠? 자, 다음, 다음 영상으로 고고싱! 다음은 버블스톤 슬라임이에요. 사실 얘는 댕댕한 슬라임이거든요. 얘는, 얘는 버블스톤 슬라임이 저도 살 때는 약간 부드러운 줄 알았어요. 근데 집에 와서 갖고 노니까 손에도 많이 이렇게 묻고 반짝이가, 그리고 이게 댕댕하더라고. 너무 댕댕해요. 물기가 약간 많아요. 그런 슬라임이에요. 수건할 때는 아주 댕댕해서 <laughs> 평평하게 꺼내져요. 이 빵꾸, <laughs> 빵꾸가 이렇게 좀 이렇게 빵꾸가 잘 나? 살살 잘 들어지만 그냥 막 이렇게 하면 봐봐요. 이렇게 하고 반짝이 다 온 곳에 튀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죠. 물을 넣으면, 분무기에 물을 넣으면 약간 부드러워지나 생각해서 가져왔는데 얘만 하기에는 너무 시시해가지고 제가 유션조 가져왔죠. 이게 뒤에 뭐, 뭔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뭐지? 이렇게 생각했죠. 이렇게 유션이었어요.
로션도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얼마 전에 해봤는데 늘어나기도 하고 안 늘어나기도 하고 한번 이 조금 가지고 한번 해볼 거예요. 살살, 아주 살살 이렇게 펴주고 펴주고 여기 탄에다가 놔주세요. 오, 이거 바쁜 되고 안돼. 오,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비닐 같고. 음. 그리고 먼저 로션을 넣고 싶은 만큼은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묻혀요. 로션. 그리고 여기에 손가락에 있는 걸 이렇게 묻히는 거죠. 슬라임에 다시. 그리고 이 분무개요. 여기 슬라임 안에다가 찍찍 뭘 해주고 한 다섯 번 아니면 네 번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다섯 번 이상? 네, 그 정도 해도 돼요. 근데 한 번은 너무 어, 세, 세 번에, 세 번에서 다섯 번까지? 네, 그렇게만 하면 돼요. 네. 자, 한 번 접었거든요. 로션이 완전, 이, 어, 여기에 천사점토 넣으면 좋겠다. 근데 저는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천사점토를 다 썼어요. 막 굳고 막 그래가지고 굳었어요. 살짝 이런 느낌이 있네. 그 다음에 다, 다, 다음 것도 있어요. 이거는 좀 약간 <laughs> 시나모롤 귀 같아. 근데 이것도 잘 늘어나긴 한다. 이게 마지막이 아니라고요? 잘 들어가긴 하네. 그러면 칙칙이를 좀 더. 오. 오. 오, 잘 늘어나긴 하네요.
음. 어, 지퍼 소리. 다시 댕, 댕댕해지면 또 이 분무개로 이렇게 칙칙 뿌려주면 돼요. 그죠? 그냥 칙칙. 오. 오, 방금 들리셨죠? 다시 이렇게 가지고 안에 내려놓고 로션만 살짝 이렇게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바풍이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네, 바풍이. 그러면 여기 슬라임에다가 아예 얘를 이렇게 붙였어요. 슈. 냐냐냐냐. 오, 얘를 피해 달리려고 하니까 어, 손에 묻을 것 같아. 괜찮아요. 촬영 다 하고 손 씻으면 돼요. 오, 어차피 로션도 손에 바르는 거기 때문에 묻어도 돼요. 음, 너무 좋다 이게. 어, 어 이거 왠지 치즈, 치즈야 완전. 음. 오. 뭐, 소리 진짜 좋다. 음. 음. 이제 곧 있으면 설날이잖아요. 그래서 설날이라 가지고 어, 약간 내가 촬영, 촬영하기 전에 약간 곧 있으면 설날이다 그래가지고 약간 특별한 걸 하고 싶었는데 특별한 게 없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특별한 걸 주문하긴 했어요.
그래서 두 개 주문했는데 오면, 네, 오면 알려드릴게요. 제가 그것도 어차피 촬영에 밀 거라 가지고 제가 대신 까치까치 설날이라 가지고 좀 예쁜 새하얀 슬라임을 준비한 거예요. 저번에 해봤을 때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새하얘가지고 그래서 까치 까치 설날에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겨울이잖아요. 너무 겨울이랑 색깔이 너무 비슷해요. 눈이야, 완전 눈. 여기에 스노우파도 떠뜨면 완전 대박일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로션을 넣으니까 더 하얘지는 것 같은데. Oh my god. 다시 내려놓고 다시 접어요. 응? 음, 로션 다 묻었어. 슬라임이 너가 좀 흡수해줘. 아이, 괜히 말랑말랑했나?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 고요. 우리 우리 설날이 오늘이래요. 장. 네? 얘는 너무 결과가 너무 좋았어요. 근데 지금 담을 통이 없어가지고 얘는 이거랑 좀 합쳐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통에 아휴, 아휴, 로션이 묻어가지고 아주 그냥. 그러면 얘는 너무 좋은 결과로 일단 다음 해줄게요. 다음은 얘인데 유통 안에 한번 넣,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어휴, 아유 정말. 아휴, 얘는 너무 아까운데 버릴 수도 없고. 너무 느낌이 좋았어요. 빨리 열려라. 안 열려요, 친구들. 그러면 얘를 좀만 더 놀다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다른 통에 넣을까? 그냥? 제가 통이 있긴 한데 음, 그거를 못 준비했어요. 다른 통에 넣자. 음, 아, 여기 보이죠? 이 파츠 하나, 그걸 여기에 넣, 넣어보고 싶은데. 허이, 허이. 그러면 얘를 좀만 더 놀다가 다른 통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칙칙을 더 뿌려볼까? 어, 어, 판에 담았네. 청소, 청소. 어, 촉촉해. 물기가 없어지면 이렇게 물기를 흡수하는 거지. 그치? 어, 새하얘. 너무 예뻐. 음. 오, 기포 소리가 안 주그냥? 안 되네. 동글. 음, 너무 동그래. 그러면 이게 땅바닥에 칙칙을 칙칙 뿌려볼까? 됐다. 압수! 야, 오, 신나, 신나. 예. 좀 닦아보자. 오, 잘 닦이네.
반짝이가 완전. 이거 다 하고 손 씻어야겠다. 어, 와우. 음, 칙칙이를 많이 뿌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자, 판에 넣고 칙칙이를 많이 많이 모랑덩이 만들어. 여기 약간 바풍이 됐네. 컵봐, 바풍 된다니까. 어, 어, 바풍이 저리 갔다 여기 갔다. 물엉덩이다. 에, 나 모르겠다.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나 별로 안 뿌린 것 같은데. 아, 음, 별주하 살려. 우와. 오. 아, 안 되네. 음. 약간, 같이 마무리 같이. 음, 음, 느낌이 좋다. 음, 더 놀고 싶은데 이제 시간이. 친구들, 저도 더 놀고 싶지만 이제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가지고 저도 슬라임에 대해서 더 연구해 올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별주하였습니다. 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안녕!